미스터 배관입니다. 어, 오늘은 남구 삼산동에 있는 상가 건물입니다. 어, 일 층은 상가고 이 층부터 주거시설. 근데 일 층 상가인 커피숍 천정에서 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점검을 해보니까 메인 하수구 배관이 막혀서 이 층 세대 예, 슬리브 연결된 부분으로 역류하는 거로 확인됩니다. 그래서 여기는 누수되는 부분이고요. 아래층 천장 녹물인지 나무에서 네, 나무에서 왠지 물이 색깔이 빨갛습니다. 어, 통수 작업할 구간은 천정 배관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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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서 다시 여섯 건물에서 내려가서 오수받이 맨홀로 나가는 그런 구조입니다. 고압세척으로 통수 작업 시작하고 완료 후에 블로그 포스팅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미스터 배관입니다.